안녕하세요. 허강조류 강성민입니다. 오늘 What's in my bag을 해달라고 하셔서 <laughs> 가방을 가지고 왔는데, 글쎄요, 여배우분들 가방 궁금해하시는 분들은 많아도 남자 배우들 가방을 궁금해하실 분들이 계실까 싶기도 하고, 정말로 진짜로 제가 갖고 다니는, 그런데 그건 있어요. 허강조류 촬영할 때는 사실은 조금 다른 가방이긴 해요. 촬영 현장이 조금 분위기가 달라서 최대한 드라마 촬영 다닐 때 제가 평상시 갖고 다니던 딱 진짜 그 물건 그대로 갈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해보실까요? What's in my bag? 자, 짜잔! 가방입니다. 가방은 그냥 인터넷으로 구입한 가방인데요. 사실 처음에 구입할 때 두 가지를 생각했어요. <laughs> 아이가 나오기 직전이었어가지고 흔히 말하는 기저귀 가방으로도 쓸 수 있는, 급하면 이제 여기다가 이제 아이 용품을 그냥 넣어서 바로 갖고 나가자라고 생각해서 썼는데, 생각보다 그냥 제 대본 가방, 제가 평상시 갖고 다니는 가방이 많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뭐 일반 보세 용품입니다. 그냥 인터넷에서 구입한 뭐 가장 기본적인 것들이에요. 핸드폰이 바로 나오네요. 보이자마자. 네, 핸드폰이 나오고, 우주폰으로 얼마 전에 바꿨어요. 아이폰 유저였는데 제일 큰 이유는 페이였어요. 지갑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포기하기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사과를 버리고 국산품을 애용하자, 강성민이었습니다. <laughs> 마스크, 네, 빨리 이걸 안 갖고 다녀도 되는 날이 왔으면 좋겠고, 촬영 현장을 갈 때 없으면 안 되는 것 중에 제일 큰 게 일단은 이거겠죠. 대본. 이제 많은 분들이 대사 어떻게 외우냐, 대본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냥 틈날 때마다 책 읽듯이 계속 봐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야 좀 잘 외워지기도 하고 전체적인 흐름도 계속 파악할 수 있고, 내용을 뭐 다 공개드릴 수는 없지만 이게 뭐 스포가 되면 안 되니까 민사상 소송에 <laughs> 걸릴 수 있기 때문에, 대본하고 관련돼서는 제일 중요한 이제 그 다음 중요한 이제 필기구. 예전에는 저도 약간 이 필기구 욕심이 있어서 엄청나게 큰 필통을 갖고 다녔는데 줄였어요, 많이. 대본 checking을 할 때는 지워지지 않는 것보단 지워지는 편이 좀 좋아요. 수정할 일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샤프, 이거는 모나미에서 나온 샤프인데 유명한 153 에디션이고요. 이거는 파버카스텔. 나머지는 뭐 그냥 뭐 펜 종류들, 혹시 이제 거기서 이름을 쓰거나 뭔가 필기할 게 필요하기 때문에 볼펜들이나 이제 심들, 이거는 이제 여분 샤프 심들 갖고 다니는 거고요. 필기구는 굉장히 많이 줄인 편이에요. 예전에는 진짜 가위도 갖고 다니고 칼도 갖고 다니고 다 갖고 다녔었는데 좀 많이 줄인 편이긴 합니다. 그 다음 중요한 거라고 하면 이제 파우치겠네요. <laughs> 너무 오래돼서 좀 꼬질꼬질하긴 한데 가장 중요한 립, 파데, 이렇게 두 가지를 파데를 쓰고 있습니다. 남자 배우들이 이걸 갖고 다니는 이유가 현장에서 생각보다 머리 감을 일이 좀 많더라고요. 이 머리를 바꾸거나 스타일을, 아니면 이제 뭐 모자를 썼다가 벗는다거나 하는 일이 많아서 현장에서 생각보다 머리 감을 일이 많거든요. 촬영과 상관없이 뭐 현장 다닐 때 이제 필요한 이제 치약, 칫솔, 네, 로션, 간단한 로션 정도, 바셀린도 갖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뭐 급할 때 이제 어디 뭐 입술이나 이럴 때 색깔이 안 들어가는 걸 원할 때 좀 쓰기에 편하더라고요. <laughs> 헤어 클리너, 네. 그다음에 한동안 제가 많이 쓰던 선크림인데 요게 들어있었고, 선크림이 하나 더 나왔네요.
이 제품은 저같이 머리가 좀 길이가 좀 있으면 왁스를 바르기 좀 애매하거든요. 근데 이 제품이 에센스이긴 한데 볼륨감을 주는 에센스이긴 해요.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구입해서까지 쓰고 있는 헤어 제품입니다. 남자분들 한번 써보시면 좋겠고요. 아마 유통기한 지날 수도 있긴 한데 이게 먹는 제품이에요. 구강 제품인데 촬영하다 보면 키스씬? 있을 수도 있죠. 근데 그거보다 더 많은 게 이제 사실은 화면에서 보는 것보다 되게 가까운 거리에서 대사들을 하거든요. 말을 많이 하다 보면은 신경이 쓰이기 때문에 구강 제품을 유심히 갖고 다니는 편이긴 합니다. 향수를 제가 좀 좋아하는 편이긴 해요. 그때그때 시즌마다 좀 이렇게 돌아가면서 쓰는 편이긴 한데, 한동안 사실은 제일 많이 썼던 거는 그 러쉬의 더티 스프레이를 엄청 많이 썼어요. 진짜 몇 통을 썼는지 모를 정도 썼는데 좀 이제 지겨운 게 있어서 좀 꺾였고, 사실은 선물을 받은 거라서 감사히 잘 쓰고는 있긴 한데 제 개인적인 취향은 사실은 아니긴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시트러스 계열을 좋아해서 딥티크의 베이 정도의 향을 너무나 좋아하긴 해요. 그런 흐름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촬영장에 제일 많이 하고 다니는 게 이제 요거죠. 이 밴드가 부피를 덜 차지하고 쉽게 운동을 하고 몸을 풀 수 있는 가장 좋은 제품입니다. 어깨 정도 웜업하고 어깨 풀기에는 딱 좋은 정도의 텐션감이에요. 그러니까 아령으로 3kg를 드는 정도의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실은 급하게 펌핑이라고 하죠. 몸을 보여줘야 될 때 사실 급하게 할 수 있는 제일 쉬운 게, 어깨는 처음에는 side lateral이죠. 사이드로 이제 어깨를 올리는 운동. 흔히들 아는 밀리터리 프레스, 앞으로 어깨를 올리는 운동 정도. 그 다음으로 할 수 있는 게 밴드를 짧게 잡아서 로테이션. 요 세 가지를 한 패키지로 이렇게 묶으면 어깨 운동이 굉장히 빨리 될 수 있어요. 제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어쨌든 운동을 좀 그래도 오랜 시간 하면서 이제 서당때 3년이면 풍어를 읊는다고 조금 이제 알아서 할 수 있을 만큼 정도만 할 수 있게끔 펌핑을 해줄 수 있는 요게 나오네요. 전 유튜버니까요. 전 전문 유튜버니까요. 요즘 영상 업로드를 되게 많이 못해서 너무나 죄송한데, 뭐 핑계 아닌 핑계를 대자면 사실 요즘 하는 일이 너무 많아서 편집이 좀 시간이 오래 걸리기도 하고 이 컨텐츠의 방향을 어떻게 가야 될지 아직 고민이긴 해서 조만간 많이 찍어서, 그리고 허강조류TV 올 때의 모습들을 제가 찍어서 뒤에 뭐 게임 노출 안 되는 이런 모습들을 찍어서 한번 올릴 계획도 있으니까 기대를 많이 해주십시오. 그래서 혹시 기회가 되면 찍을 수 있을까 해서 이렇게 갖고 다니는 편이고요. 여름이라 중요한 건 이제 이런 선풍기. 이 선풍기는 에버랜드에 놀러 갔다가 애가 더워하는데 선풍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급하게 산 선풍기이긴 해요. 근데 목에 걸면 나름 시원하더라고요. 그래서 목에 걸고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조 배터리, 이건 무선 충전이 되는 보조 배터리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스크는 여분으로 하나 갖고 다니고, 너무 여분을 챙겨왔네요. 네. 이 아이 마스크가 갑자기 들어있는데 이거 같이 쓰다 보니까 들어있는. 그리고 뭐 차키? 네. 그리고 요즘 전 스마트한 사람이니까 스마트 태그도 같이 쓰고 있습니다. 누르면 소리가 나죠? 이 핸드폰 어플로 기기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어요. 이 키를 가지고 만약에 누군가 어디 간다면 이제 제 키가 어디 있는지 혹시라도 잃어버리게 되면은 찾을 수 있는 그런 거고요. 네, 여기까지네요. 가감없이 보여드리려고 정말 제가 갖고 다니는 것만 갖고 왔습니다. 지금까지 허강조류 강을 맡고 있는 배우 강성민의 왓츠 인 마이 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